아유, 좀, 아유, 뭐, 아유? 그럼 자, 임마. 뭐 안 될라노? 응? 일단 가고 보자.
자고 일어나자마자 지금 밥 달라고.
네 시 사십육 분이다, 꼬나. 그냥 잤어. 응? 눈 다 쥐구멍이고. <laughs>
눈도 못 뜨면서.
응?
눈도 못 뜨면서 혼자.
눈 봐. 아유. 꺼라. 엄마 한번 쳐다보고, 아빠 한번 쳐다보고.
그 와중에 아빠 먹는 거 옆에서 본다 또.
아빠 아침 참. 엄마한테 좀 달라 그래. 응? 안녕. 내일.
응. <laughs> 지금 밥 달라고? 밥? <laughs> 빨리 줘. 빨리 달라고? 아, 귀여워. 알았어, 알았어. 밥 줄게. 아침밥 맛있었어? 새벽밥? <laughs> 아유, 엄마 한번 핥아줬어. <laughs> 아, 이제 자자.
꼬나, 오늘 아빠 새벽에 나가는 거 마지막 날이네. 일주일 동안 아빠 배웅한다고 고생했네. 눈이 좀 해라가. <laughs> 단추구멍.
오늘 엄마가 어디 갔지? 오늘 엄마 같이 간다.
야, 꼬나.
<laughs> 새벽에, 어, 조심, 조심, 조심.
<laughs> 자고 있었나?
알고 있지.
아, 아빠 와서 뭐, 아유, 좀, 아유, 뭐, 아유, 아유, 뭘 자놓고.
꼬라, 잘, 잘 있었어?
잔다고 정신없었어.
아니, <laughs> 뭐 보고 왔어, 지금 방금.
가방, 가방 하나, 어, 하나씩 다 체크하고 왔어.
아, 이게 간식으로 나왔거든, 새벽에. 아!
는 흰자는 아버지가 먹고. 삼십 초만 기다려봐, 너. 기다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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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다려. 왜 그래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
삼십 초는 못 사.
삼십 초 기다린다.
삼십 초.
하나, 둘, 일곱, 안 돼. 여덟, 아홉, 기다려봐. 아, 아, 아. 스물둘, 아야, 스물다섯, 스물여덟, 삼십.